다 열려있으면 위에 있을 것 같은데? 아, 있네. 어딨냐? 어? 뭐야? <laughs> 죽어버렸네? <laughs> 어이 어이. 아, 정확히 다 유턴, 뭐야, 도매다 꽂는데? 도망갔나? 도망갔네. 저렇게 잘 쏘면 한번 구경 오지 않을까? 벌써 두 개? 아, 큰일 났다. 야, 이씨. 이거 총 들었어! <laughs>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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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어! <laughs> 오케이, 마크방 견제 스폰이구만. 여기서 이렇게 엎드리면, 어? 야, 왜 무시해? 제가 나 무시했어. <laughs> 가자.
Take this, you motherfuckers!
어야!
I've got a bad feeling about this.
<laughs> 그건 제 잔상입니다만. 아, 이거 설마 너무 뛰는데? 글로아야? 사람이야? 사람이 이렇게 뛰어? 아니지. 사람이었네? 사람이었네? <laughs>
Die, Scav! Give up! You're pinned!
어?
Just drop dead!
야, 방금 저거 뭐야? 올라와 있던데 누가? 이제 내려갔겠고. 아, Scav.
Hey, cocksuckers!
아우, 겨우 잡았네. 또 있어? 아우. 빨초 쪽이 아닐까? 여기 있다. 아, 한 번에 머리? 됐네? 응? 그래. 어! <laughs> 잠깐만. 죽었냐? 아, 죽었다.
Эй, земляк, мы стрелять не хотим, мы так
어!
Левый коронный, правый похоронный.
아, 야, 유탄은 뭐야.
Ах ты ебагло!
아, 진짜 에반데?
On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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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.
뒤져 그냥. 다음. 딜도 망가. 또 유탄 쏘러 가는 거야 저거? 아, 유탄 잡는다. 아우, 저 미친 새끼 진짜. 아, 그만 좀 해. 아, 돌잡이도 유탄 잡았어? 잘 먹겠습니다.
Вали!
억까 좀 하지마. 근데 시체 가방 치고 무장이 좀 빈약하다. 업그레이드. 와, 이고닉. 나 등장. 불이 방금 켜진 거야 뭐야? 버그인가? 방금 켜진 것 같아. 왜 이거 단발이야?